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름다운 노지캠핑 장소를 찾아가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달릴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는 얼릉와요입니다. 아, 내가 하는 게 아니군. 지금은 마누라가 이렇게 열심히 제가 달리고 달리고 자꾸 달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식구들이랑 같이 못 가고 저 혼자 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와이프한테 얘기를 했어요. 오늘 나의 먹을 것을 준비를 해달라. 그랬더니 이렇게 열심히 사랑하는 남편을 위해서, 신랑을 위해서, 얼릉와요를 위해서 이렇게 칼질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아직 모르겠죠. 저도 모르겠는데 마지막에 된장을 넣길래 알겠습니다. 된장찌개 했어요. 이렇게 가기 위해서 음식을 여러분들은 얼마나 준비를 하시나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이렇게 마누라가 해주니까 해주는 거 그냥 싸갖고 와서 먹던지 뭐 아니면 가서 뭐 고기 구워 먹던지 뭐 이런저런 걸 하죠. 근데 이렇게 그거를 찍다가 보니까 손이 되게 많이 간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단순한 된장찌개 하나인데도 칼질이 몇 번 들어가. 저거 어우 장난 아니네. 칼질도 많이 들어가. 야채 종류도 많이 들어가. 이것저것 다 해야 돼. 수조에 맞춰서 넣어야 돼. 그리고 막 양념통도 맞춰야겠죠? 사이즈도. 된장도 냉장고에서 꺼내서 넣어야 돼. 간단하게 영상으로 찍었지만 되게 복잡한 과정을 많이 거치죠. 그리고 저는 두 끼를 먹어야 되는데 하나만 주길래 얘기를 했어요. 그거 자기 먹고 요거 두 개 넣어달라고. 간단하게 여태까지 찍었던 게 모든 게 끝났습니다.
절반도 안 들어가네.
마누라는 간단한 반찬 하나, 수저 하나만 넣었어요. 절반도 안 들어갑니다. 아주 간단하게 준비를 해가지고 오늘 캠핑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오늘은 마누라가 준비해준, 아니 더웅천이 준비해준 밀키트를 가지고 이렇게 출발을 하였습니다. 야밤에 달리고 있는데 오늘 좀 늦게 갔어요. 저희가 주말 부부인데 일주일에 한 번 만난 지가 언 10년이 넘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주말 부부지만 그래도 아주 다정하게 행복하게 살고 있는 그런 가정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금요일날 제가 집에 갔다가 회사 끝나고 토요일 새벽에 캠핑을 가는 거예요. 혼자 차박으로 갈 겁니다. 차박으로 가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달리고 달리고 자꾸 달리고 있는 얼릉와요입니다. 9도.
이거 하고 하다가 간단하게 밀키트를 준비했습니다. 밀키트는 요거 더웅천? 더웅천인가? 여기서 나온 순댓국이랑 순댓국밥을 받았는데 순댓국을 저는 먹어보도록 할게요. 순댓국을 어떻게 뚜껑. 순댓국에 필요한 거는 다 들어가 있네요. 새우젓 대신 소금으로 해야 되겠네. 새우젓 아직 녹지 않았어요. 오잉? <laughs> 쏙 빠지네. 좋아 좋아. 이렇게 끓고 있고 순대 들어가 있습니다. 멀리서 보니까 순대가 이게 이렇게 팔팔 끓으면 터지는 게 많잖아요. 얘는 안 터졌네. 고기가 큼직하게 들어가 있네요. 국물 한번 떠볼게요. 어우, 진해. 국물은 진짜 몇 시간 끓인 것 같이 진한데 약간 싱거워. 많이도 아니고 간이 어느 정도 되어 있는데. 들깨가루 들어갑니다. 들깨가루. 파도 들어갑니다. 잘 안 나오네. 순댓국이 다 끓었습니다. 다 끓었고 국물이 정말 진해요. 어디서 진짜 엄청나게 오래 끓인 장인의 맛이 나는 국물만은 일단 그렇습니다. 어우, 좋아 좋아. 요 맑은 상태로 일단 먹습니다. 먹다가 어느 정도 먹으면 다시 이제 양념장을 때려 넣죠. 그래서 두 가지 맛을 항상 즐기고 있습니다. 저는 한 가지 맛으로 선택을 하라 그러면 나한테 너무 어려운 선택이기 때문에 저는 두 가지 맛을 항상 좋아하고 있습니다. 냄새도 안 나. 뭐 요즘 순댓국들 다 냄새 안 나지만 얘도 전혀 냄새 안 납니다. 단점을 한번 찾아보기에는 그냥 맛있는 순댓국 같은데 나는 괜찮아. 우리 집 근처에 요런 게 판다면은 찾아가서 맨날 먹을 것 같아. 맨날은 아니지만 순댓국 먹으려면 여기 집을 가. 정말 국물은 어디서 며칠 끓인 그런 거야. 아, 좋아 좋아. 단점은 우리 집 근처에 없다는 거. 팔팔 끓였을 때 그거 알죠? 순대가 겁나 뜨거운 거. 식혀 먹어야 돼. 이게 어떻게 안 터지고 그대로 있는지 모르겠네요. 이게 얼마나 팔팔 끓였냐는 요 당면 같은 게 엄청 두꺼워졌잖아요. 젓가락 굵기만 해졌는데, 이거 4개나 있네. 젓가락 굵기만 해졌는데 그랬는데도 이거 봐요. 이만큼 두꺼워졌는데도 안 터졌어요, 얘가. 다른 것들은 보면은 이게 터져가지고 막 바닥에 싹 깔리잖아요. 얘는 안 터지네. 좋았어. 만약에 이거를 그 새우젓에 먹는 걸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분들은 새우젓은 따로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네요. 새우젓은 없네. 그 순댓국집 가면 깍두기 같은 거 주잖아. 좀 깍두기 대신 반찬은 따로 없어요. 깍두기 대신 전 파김치를 준비했습니다. 아, 국물이 점점 없어지고 있어. 양념 넣어야 되나? 얼마 안 남았어. 아우, 든든하네. 다 먹었어. 아, 잘 먹었네. 아, 이제 이렇게 추운 날은 뱃속에 따뜻한 국물이 들어가야 돼. 또 한국 사람은 이게 또 밥 먹을 때 국물이 있어야 되잖아요. 난 한국 사람. 하지만 아메리칸 스타일의 커피를 마셔야 해. 오늘의 노지캠핑 장소는 천안입니다. 천안 덕암교 상류에서 제가 1박을 했고요. 순댓국을 아주 따뜻하니까는 든든하게 먹었어요. 이런 추운 날은 국물 있는 요리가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더웅촌 순댓국, 일단 국물은 정말 끝내줍니다. 그리고 고기들도 괜찮고 적극 추천해드리는 밀키트 하나 그렇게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돼지국밥도 상당히 맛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노지캠핑 장소 소개는 일요일 영상으로 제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얼릉와요였습니다.